느린 거긴 해.
그 현준이랑 같이 뛰어보니까 살짝 나랑 비슷한 거야.
어, 현준이 지금
현, 현준이는 진짜 열심히 뛰거든?
아, 진- 아니야. 아까 아까 그 열심히 뛴 거라고?
그 나도 열심히 뛴 거야.
다 스프린트 한 거야. 왜 그래?
응.
현준이 현준이 느려. 그리고 현준이 풀백 시키면 안 된다니까.
그래 현준이랑 나랑 같이 축구하다 눈 마주치잖아.
<laughs> 쟤, 쟤,
그럼 서로 그 동질감 느껴서 피식 웃는다니까.
야, 쟤는 쟤는 딱 미드 미드필더의 적당한 속도야.
그 부스케츠 속도. <laughs>
미드필더에 딱 적당한. 피파에서도 원래 미드필더에 좀 완전 빠른 애 안 쓰잖아. 쟤도 쉬어? 존나 많이 쉬네?
응. 잘한다 그러지 않았나?
응?
무명 잘한다 그러지 않았나?
지한이 형?
아니 무명.
무명?
잘해요. 잘하긴 하는데.
잘하는데? 우리가 이길 경기는 아니야 확실히.
그러니까 상대가 <laughs> 박성 박성호 때문에 지금 그런 거지 뭐.
<laughs> 박성호가 지금 세계관을 비틀었어.
아, 박성호도 우리 팀이야.
어, 그건 맞긴 한데 너무
족같이 먹지 마 진짜. <laughs> 씨발놈아.
아 좋겠네.
아, 상대 미들이 몇 명 잘하긴 해.
어, 윙어도 잘해.
<laughs>
수비는 수비 잘할 것 같은 몸매.
너 진짜 다쳐.
어?
아 진짜 다쳐. 아니 뒤로 머리. 너 씨발.
와 이게 또 정면으로?
열아홉 살 아니야 너.
아, 바나나 존나 맛있네.
<laughs> 아니
야,
오늘 박성호 최전성기다.
십 년 전 아니라고 당신.
이거 점프했어 방금?
<laughs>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쟤 진짜 소롱도를 받고 싶나 봐, 성우.
근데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저럴 순 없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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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투표 못 받아.
골키퍼라서?
<laughs> 골키퍼라서.
지금 아니 지금 최병기 안 오니까 전승현 이 새끼 도망하려고 벌써 이어시 했어.
아, 저번에 왔을 때도 개 잘했어.
근데 오늘 승현이 나 진지하게 잘하는 것 같아.
음, 오늘 잘해. 잘.
아, 근데 슛은 좀 별로던데.
슛은 뭐 원래 별로
슛은 원래 그랬는데 오늘 아니 오늘 그 딱 그 뭐지 전진형 플레이메이커가 됨.
다른 거가 올라와.
딱 그릴리시가 돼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나 준영이 준 거 그거 옵사였냐? 음, 반박자 느리게 줬나?
어우
어이구. 누구 날아왔어?
민상이.
밉상이야?
근데 민상이 방금 살짝 늦어다 늦어가지고.
좀 그게 아니라 좀 할리우드로 날아간 것 같은데.
어,
<laughs>
근데 날라가다가 부딪힌 거야.
할리우드 날아갔는데 부딪힌 건 맞아. 맞아.
저, 아, 저, 저 아저씨가 더 아프시겠는데?
저거는 의도한 게 아님. <laughs> 그러니까 사실 사실 맞으신 분이 더 아파야 되는데.
상민아 뛸 수 있냐?
아니? <laughs> 왜? 니 일 쿼터 뛰었어 미친 새끼야.
일 쿼터는 삼십 분이야.
<laughs> 이십오 분이야 그래.
음,
민상이 엄살 좆된다 근데.
너가 어? 나?
음.
세 쿼터 못 뛰어.
우빵 존나 잡네 김민상.
간
수영 안 깎았나?
응?
어, 호비한데 솔직히 말해도 돼?
직장인이시.
머리가 곧 지랄하지 마.
아니야.
너 몇 년 차냐?
알았어.
뛰어서 그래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처음 봤을
경력.
지금 해서 하면?
때부터 예술가 같았어.
아니 풀로 치지 않아 너는?
멋있었어.
풀로 치면 이 년 좀 넘지 않아?
발사실패 하이머딩거. 과학자는 이런 거야.
이 년?
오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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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좆됐다 먹혔다
개지린다.
안 먹혔어, 안 먹혔어.
먹혔다.
야 말했지!
안 먹힌다 했지 내가. 야, 이건 먹혔다.
먹힌다니까.
뭐지? 인턴 하고 있잖아. 인턴 하고 있잖아.
어? 어.
나 나오니까 바로 골 먹히는 거 봐.
경력 일 년 일 년 이렇게 엄목사님.
반대 전환이 너무 빡셌다.
<laughs>
아? 파스?
파스?
누구? 성상이야?
어, 좆도 뛰지도 않았으면서.
아, 성상이 개새끼.
태성이 수비 잘하잖아.
나 수비 못하네.
저번에
내전 개 잘했잖아.
엉덩이가.
그럼 누가 센백으로 내려가?
태성이 봐야지.
태성이가 풀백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전승현 풀백이다. <laughs>
태성이 윙이야?
승현이 원래 풀백이었어.
승현이 왼쪽 윙.
아니.
아니야, 원래 상현이가 풀백이었어. 쟤는 뭐 엑셀 엑셀이 돌덩이였나? 씨발 벌써 지가 올라와. 등신인가?
아, 운전해가지고 긴장해가지고 그런가?
<laughs> 아, 진짜 그거 그, 진짜 그거 같아서 그럼.
미치겠다.
운전할 때 종아리로 듣나 씨.
승현이 집 가다가 똥 나면 좋겠다.
야, 나도 좀 그거 하고 싶다. 여유롭게 상대 올 때 탁탁 해가지고 째끼는 거. 아니면 body feinting, body, 페, body feinting으로 이렇게 사, 상대 속이고 탁 가는 거.
여유 여유 여유부터 챙겨. 여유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거기는.
그 노래를 더 많이 들어야겠다. 그러면은 비오의 여유를 여유를.
아, 그러니까 그거 꼭 들어야 될 듯.
아, 그리고 여유.
<laughs> 근데 상 상현이 풀백이라 교체하려면 널 해야 되는데 죽 닥치고 있는 거 봐라 이 새끼.
브런치 나도 노래.
좀 가던데 뛰어가?
나이스 나이스.
어야.
어? 뺨 맞지 않았어 방금? 김원빈 조스카스 노리나?
난 아까 내 쪽 윙어 잘했지.
어어어 잘하는 윙어였어.
개 빠르던데 뭔가.
어 근데 잘 막았어.
수현아 온다.
맞기만 했어.
겹친다.
올라가지 못하는데.
그래, 좋았고 잘 풀어나왔고. 없다 가운데. 사사이라 어쩔 수가 없다.
사사인데 지금. 사사이라 근데.
툭! 그렇지.
아이야, 뭐야, 왜 이리 좋아. 오른쪽!
누가 계속 왜 그래?
준키스!
아, 아깝다. 왼발이라 어쩔 수 없어.
뭔 소리야, 왼발 존나 못 쓰는데.
제 왼, 제 프로필도 왼발로 올리던데? 아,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오! 아니야. 진짜야!
그거 푸- 그거 풋살할 때 그래. 풋살할 때만.
쏘아이 살 때 그랬어. 영상 있어.
아이 그 그 개지랄이야.
잘 올려가지고. 그거 웃방 잡은 거야.
그거 그냥 웃방 잡은 거. 그거 그 아 나 나 왜 왜 왼발로 올렸는지 기억나.
왜?
그 저 오른발로 올리기 그 눈 많아가지고 왼발로 올렸던 그랬을 거야.
아, 예?
성현 아파 어디?
어?
어디 아파?
지 올라온 거지.
지 올랐어. 아, 밤새 축구는 못하겠다, 씨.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운전 뭐 엑셀 엑셀 그렇게 무거웠어?
아니, 씨발.
쥐가 벌써 올라와.
아니, 그냥 밤을 새고 왔잖아, 미친놈아.
상현이 상현이 긴장 존나 해서 중간에 세 번 쉬었다던데?
근데 저거 잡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승현아?
운전하다가.
<laughs> 휴게소가 있었나 근데?
어? 뭐라?
방금 잡고 여유롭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
휴게소 휴게소 세 개.
뭐, 뭐 못 봤어, 나.
아야.
좋은데?
짧다.
까비. 죽나?
야.
어, 비 오지.
해야 된다. 어, 야, 핸들!
어.
아니야 안 맞았어.
가지고 싶다. 못 가진다.
어디 거야?
상대 거야.
예, 형이서.
어, 그냥 상대, 상대.
무조건 상대 거야.
아, 씨, 존나 아프다.
멀던?
야,
야, 나이스.
우와.
이 정도면
무회전이야.
야, 씨, 뭐야?
미쳤다.
이 정도면 잘 던지는데?
거의 피터 크라우치.
우와.
상하이급 정도가 던지네. 상하이도 잘 던...
야.
야.
저 새끼 풀백 아한테 존나 내네?
왜 이렇게 싸가지 하지?
어우, 야, 너무 이렇게.
승현이 축구.
저 사람이야. 맞지?
십칠 번?
어, 아까 윙어.
맞네. 어?
십육 번.
십육 번이나? 칠 번 아니었어?
십육 번, 십육 번.
나?
십육 번이 준영이랑 같이 붙었던.
십육 번, 어. 잘하던데, 너무?
에, 아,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헷갈렸나 보다.
오, 오.
오, 준규, 준규
오,
준키스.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준규 졌어.
개 털렸는데?
준규 바로 주짓수 기술.
웅성 개 털렸고.
준규 주짓수 한빈이 씨름 누가 이겨?
준 한빈이가 주짓수 선출 <laughs> 그 국대 죽인 거 못 봤어?
한빈. 죽였잖아. 그냥 죽여버렸잖아.
<laughs>
선출 국대를 이겼다고?
그러니까 주짓수인데 운
씨름으로?
선출 아니야 그냥?
그냥 선, 선수야 선수.
그냥
서, 현역 선수.
그치. 국대가 아니지.
선출은 아니고 현역 선수였어.
아마추어 선출이냐 그러면?
그리고 그 근데 준규랑 그게 안 맞아. 한빈이 체급이 안 맞아.
체급? 체급 맞춘다는 하에.
한빈이가, 한빈이가 훨씬.
한빈이 제가 올려야 돼. 한빈이 못 빼. 미안한데.
자, 갈드컵 올려.
제 백두 제 백두급일걸?
<laughs>
아, 잘 줬다.
야, 야, 태성, 태성이야?
준키스 잡나? 어, 나이스 준키스.
어떻게 저런,
나이스!
야, 야,
와, 터치. 어?
야, 저기서. 아, 씨.
야, 저기서도 알 넣으려고. <laughs> 마지막까지 알 넣으려고 진짜.
아니, 태성이 어떻게 저렇게 시야가 좋아졌지?
나이스.
근데 보고 준 걸까 아니면 준규라서 그냥 믿고 준 걸까?
아니, 보고 준 거야.
보고 준 거지. 그리고 준규가 빠르니까 알고 준 거지.
재성이가 힘이 좋아가지고.
승혜 올라가!
기타 좀 주고.
그래, 승혜가 저렇게 올라와줘야 돼.
너가 안 하는 거잖아.
맞아.
어야. 아이고.
내가, 내가 지금 이번 쿼터 하면서 느꼈어. 짧지만 현준이 사이드가 아닌 것 같아.
현준이 미드 해야 돼.
현준이 가운데 있어요.
현준이 개 느려. 그리고 <laughs>
사이, 어, 사이드 정신을 못 차려. 자기 뒤로 뛰는 사람을.
삼 대 이는 살짝
우리 삼 대 이야, 사 대 이야?
삼 대 이.
삼 대 이. 살짝 좀 오 대 이까지 해야지.
무조건 지, 먹힐 듯.
아, 이제 편안히 이기겠다 하는데.
이야, 무슨, 야, 현준이 왜 이렇게 느리냐?
저 사람.
아, 진짜 너, 아니, 또 안 뛰는 거야
빨라, 빨라.
저, 아, 느린 거라고 저거
느린 거야 나 그걸 모르겠어.
야, 느린 거야, 느린 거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 저만큼 느린 건 말이 안 된다고.
아니, 야, 구십 킬로미터라고.
말이 된다고.
안 느리겠냐? 오, 야.
야, 저 사람.
저거
아까 나한테
뭐 안 하지 않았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저걸 발바닥 저렇게 들고 들어.
약간 몸쓰더라. 저 사람.
축구해야지 왜. 축구하면 몸 써야지. 머슬레스.
몸 잘 써.
근데 근데 진짜 나 오늘 또 느꼈어.
아,
화를 내야지 사람들이 착해져.
화냈어?
화냈어?
아, 와가지고 이렇게 밀고 가길래 아, 씨발.
아, 됐어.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등신.
왜 욕을 해? 매미 세우라 해야지.
지발은 안 했어.
응, 알고 있어.
아,
했으면 싸웠겠지. 어이? 박았다 방금.
얼마나 들었을까? 몇 센치?
센치?
어. 음.
여기랑 피에스랑 하면 누가 이겨?
피에스 그냥 개발을 해, 진짜로.
피에스가 개발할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진짜.
피에스가?
어.
제, 이 사람들 공 하나도 못 만질걸?
진지하게 개발할 듯.
그리고 저 사람들 공 존나 가벼워.
여기 잘하는데 뭔가 우리랑 피에스 사이 어중간한 그 위치에 있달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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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막 다 엄청 잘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뭐, 볼을 막 잘 돌리진 않아.
그냥 일 쿼터 땐 잘하던데?
족대는데?
야,
아, 먹혔다. 아니네.
이 쿼터 때가 더 잘하지 않았어?
또 막아 안 돼.
그것도 훨씬 잘해.
<laughs> 다 막노 씨.
야, 야.
아,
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또
야!
전승현 너 풀백이야!
승영아 거기서 뭐해 이 새끼야!
<laughs> 망각했다.
정신 나 정신 나간다.
본인이 윙이라고 생각했다, 방금.
딱, 걸, 딱 걸린 것 같은데.
<laughs>
까먹었어, 방금 까먹었어. 자기가, 자기가 수비라는 거 까먹었어.
아니 저기 가만히 멈춰 있는 게 진짜.
까먹어서 그래, 까먹었어. 야, 야, 근데 너무, 너무, 아니, 너무, 너무 열리는 거 아니냐?
붙어 붙어 슛각 주지 마 붙어.
뭐야, 뭐야, 뭐야.
코너킥.
아 진짜 열심히 안 뛴다니까 애들.
열심히 안 뛰는 게 아니라 잠이 덜 드는 게 아닐까?
소리야 이씨.
코너킥이야 코너킥! 수비가 담해야 돼!
야 한시인데 지금 그러면 금수지.
너 규영이가 금수라고 얘기한 거야?
지금 졸리면?
어.
나 졸리긴 해. 잠을 안 자서.
난 졸려.
금수 새끼들아.
잠을 세 시간 잤나?
왜?
나 네 시간.
난 못 잤어.
뭐하다?
어?
뭐하다가?
어, 먹혔다 이거.
그냥 인생 고민 좀 하다가?
아니네.
지랄. 게임했잖아.
안 했어.
<laughs>
<laughs> 게임 진짜 불안하고 안 했어. 책 읽었어 책.
못해.
뭔 책? 지랄하지 마.
네가 책 읽다가 세 시간 쳐잔다고.
지랄하지 마.
지랄한다.
지랄하지 마 진짜.
아니 잠이 안 와서 책 읽었어. 잠이 안 와서.
지랄하네
<laughs>
지랄하지 마.
진짜.
씨발 뭐.
무슨 책 읽었는데? 만화책 읽었지.
야, 씨발, 야, 야한 만화 읽었지.
만화책 안 읽었어. 아니, 저거 읽었어 저거.
망가 읽었지.
저거 읽었다고 우리 교수님 교수님
뭐.
때린다.
교수님이 낸 책 하나 있어가지고
야!
야.
뭔데?
시 시집 있어 시집.
씨발, 네가 시집 읽었다고?
시집 읽느라 세 시간밖에 안 잤다고?
그게 왜 인생 고민이야 근데.
지랄하지.
인생 고민 아니라 그냥 심심해서 읽은 거야. 잠이 안 와서 인생 고민 하느라 잠이 안 와서 자려고 책, 책 읽은 거야.
규영아 뛸 생각 없네.
누가?
승현이가.
진짜 컨셉 무빵 존나 잡네 진짜.
없대!
컨셉이라니. 요즘 책 얼마나 열심히 읽는데.
근데 너도 나도.
<laughs> 책 재밌어요 요즘.
어, 나도 나도.
<laughs> 아 요즘 그거 하고 있어. 인스타 쇼츠 숏폼 그만 보기 컨텐츠 그거 하고 있어. 일월 된 기념으로.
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제 잠이 안 온 이유가 열한 시에 집 가서 한 1시간 숏폼을 봐버리니까 잠잘 아 잠잘 타이밍을 놓친 거야.
잠이 깼어?
잠이 안 와. 자려고 누웠는데 한 두 시까지 잠이 안 와서
열, 열두 시인데 잠잘 타이밍을 놓쳤다고?
어, 저 사람 근데 좀,
이야.
좆됐다 먹혔다. 어? 와 마무리 진짜 레전드.
저 사람 약간.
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책 읽잖아 요즘.
오른발 잡이.
아, 난 그러진 않고 잠이 안 와서 아씨 이거 씨발 자.
승현!
아, 왜 왜 왜?
승현! 괜찮아?
쟤도 엑셀 무거웠나?
승현 힘들면 말해!
아, 나 배고프다 갑자기.
힘들지?
어, 바나나 먹어. 개 맛있어.
나 햄버거 먹고 싶어 갑자기. 집 가는 길에 사야겠다.
아, 존나 힘들어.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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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떠드느라 제대로 못 찍었는데. 근데 어차피 차 공격당하고 있었으니까.
바로! 아, 그냥 바로 죽여.
아, 느리.
승아?
뭐해 뭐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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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 아야.
야, 너 풀백이라고!
승현 바꿔줘?
아니야 아니야.
뭐래? 공 나오면 바꿔달래.
공 나가면 바꿔달래.
아,
공 나가 있는데 지금 바꿔줘.
그니까, 씨발.
왜 한 번 더 하는 거야?
십 분 동안 공 나가지 마.
예? 야, 현준이 너무, <laughs> 너무 느리다, 근데 진짜.
야, 진짜 너무 느리다, 근데. 아, 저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쟤 미드 뛰어야 된다 이거 미드 진짜로.
아, 미들 안 될 거야, 저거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 정도면 미들은 괜찮아.
아니, 현준이, 현준이 그 리턴 싸게 하면 괜찮아. 잘해.
아, 미드는 괜찮아 원래.
골키퍼 해야 돼.
리턴 싸게는 잘해.
미드는 많이 안 빨라도 돼 원래.
리턴 싸게는 잘해.
무릎 때문에 그런 거야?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아니, 그냥 무게 때문에, 무게 때문에. 구십이라니까, 구십.
아니 현준이 저기 뭐냐 미드필더에 뛰기에는 괜찮은 속도야.
아, 이, 이.
걔 앵거 났어, 앵거 났어. 승현이 앵거야.
자기가 뭐 어,
와.
이야.
안돼. <laughs>
잠깐만. 나 나가?
승현아!
너, 너가 가야지, 지금.
그 참에 공도 가져와! 승현아, 공 가져가, 지금! 공 가져와!
아니야, 그냥 와.
아, 코너킥이야?
응, 그럼.
아, 공 나오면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아니, 뭐.
가셔.
아, 가셨어.
아니야, 가렸어, 가렸어, 가렸어.
이미 가셨어. 네가 늑장, 너가 늑장 부린 동안 가셨어.
아, 가랄 때 좀 가지.
아, 내 것도 못 뛰어.
안 돼, 안 돼.
너 지금 세 쿼터 뛰잖아.
어?
이제 다음 쿼터도 뛰어야 되거든.
와, 근데 키 진짜.
사람이 싫어.
야.
먹혔다, 야. 아유, 이게 안 먹히네?
안 먹혔어?
어.
음, 안 들어갔어. 이거 좋아해.
원기용 모았는데 떼굴떼굴 굴러.
아, 엉덩이 존나 아프네. 아이고 아이고, 엉덩 아파.
풀백 어렵다.
엉덩.
아니야, 그거 왜 가만히 있었던 거야, 아까?
아, 자리 못 잡겠어.
아니, 너 그냥 까먹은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우리 수비할 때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
너가 풀백이었던 거?
아, 중간중간 까먹긴 하고 습관적으로.
어. 딱 보니까 까먹은 거 같았어.
그러니까 차라리 오른쪽 백을 시켰으면 오른쪽 백이 있었을 거야. 왼쪽에 세워두니까
왼쪽이라.
아, 맨날 왼쪽에 서 있으니까.
그래, 잘 쳤다. 못 내렸으니까 차는 게 맞아.
중간에 계속 항의해서 내가 정리한 거 들어줘.
오우. 아, 아, 아.
야, 아이 슬라이딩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슬라이딩은 할 수 있는데 씨발, 발바닥이 자꾸 올라가.
어야.
오.
아, 미안하다부터 해야지.
왜가 아니지 잘했어.
뭐, 왜 이렇게
왜가 아니야. 등지고 있었을 때 밀렸는데 저 거구가 그게 파울이 아니겠냐고.
그러니까 저 건강을 위한데.
씨, 너무 생각을 못해. 아, 아, 나 여기 싫어.
아니.
야.
예?
좋은데?
우와!
야!
오!
아, 깨비!
<laughs> 역시 빠따 지린다.
루니야? 웨인 루니야?
야가 두 번 나왔는데. <laughs>
저기도 미꾸라지 몇 마리가 물을 흐려.
어, 맞아.
다 괜찮은데 미꾸라지
몇 번이야?
십육 번이랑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그 자꾸 발 존나 깊이 들어가는 몇 명 있어.
한 세네 명 있어.
사람 죽일, 그러니까 사람 죽이려고 태클하는 애들 몇 명 있어.
아야, 저, 아. 저거 그냥 몸이 단단한 거라 어쩔 수가 없다.
됐다.
민상아 해라 니가.
네가 해라.
때려라. 아유.
그래, 네가 해라. 됐다 이거.
아, 슛 꼬라지 마라, 씨. 잘했어?
와, 나이스.
우와!
어, 김준영.
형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지리십니다.
좋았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laughs> 표정 봐.
방금, 방금 승현이었으면 뚫렸을 듯?
어?
인정.
대추. 조금 들렸어. 됐다, 준영이다. 아, 나이스.
개추 받고
좋아요.
야,
어, 연결까지.
고추 드릴게요.
연결하는 거 거의 김민재식 걷어내면서 연결.
오비야, 이거 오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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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야.
오냐, 오비야?
너무 옵사이드인데, 진짜.
오비야?
아, 오비야.
<laughs> 너무 옵사이드였어.
늦었어.
안 보여.
개씹 옵사이드였어.
바로 줬으면 됐는데. 그래서 아, 우리 팀이 바로 주지 못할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느리게 뛰어버려. 이게 맞아.
나쁘지 않은데?
우리 팀을 너무 안 믿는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애들이 뒤에서 뛰어야 되는데 같은 라인에서 뛰려고, 뛰려고 하니까 다 옵사를 걸려.
호호호호호.
뒤에서 뛰면은 속도가
이런 교육 봐라.
일 쿼터 때 그랬어, 일 쿼터 때.
밀려가지고.
아이고, 다리야.
아니, 아, 뒤에서 속도 올려서 뛰는 거지.
나 센, 센, 센 아니면 못해.
솔직히 안 해본, 라인 브레이킹 안 해본 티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해도 느리다니까. 저 사람들이 늦게 뛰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 안 해봤어?
나는 안 그러던데?
뭐야 이거, 씨.
안 들어왔어. 들어오질 않았어. 들어와야 되는데.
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 안 들어오면 다시 해야 돼.
안 들,
안 들어왔어.
<laughs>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두 발 붙여!
야!
야, 두 발 붙이라니까.
바로 맞지 않았는데?
파울이야, 파울.
강해, 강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온이다, 이거. 야, 이거 온이야, 뛰어! 온이야!
온이야?
아, 온이었어. 뒤에서 나왔어.
아, 그래?
야, 준규도 너무 놓치는데 오늘?
응? 방금은 패스가 길었는데.
아, 약간 안다.
좋은데? 좋은데? 왼발 차! 왜 안 차?
빵 뭐야?
아니, 씨발, 뭐야, 저거.
쟤 왼발잡이 아니라고.
야, 내가 봤을 때 준규 저거 차 빵 때문에 놓친 거야.
놀래서?
어.
찰라 그랬는데? 아, 차, 차, 차.
근데 나였어도 난 그랬을 것 같아. <laughs> 난 놀랬을 것 같아서.
어이씨, 깜짝아. 놀랄만하다 이거 진짜로.
<laughs>
아니, 왜 계속 화성을 내는 거야?
<laughs> 안 가고 있어 저기. 안 가고 있네.
아니, 막히, 아니, 사람, 아니, 차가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모르겠어.
저기 계속 막히던데?
난 여기서도 놀랐거든.
걔,
아우, 야!
오!
걔들이 싸우는데?
뭘 왜, 본인, 본인의 파울은 본인.
우리 파울이라고, 우리 파울.
우리 파울이라고. 아니, 왜 파울은 계속 화를 내는 거야?
그래, 십육 번이, 십육 번이 분위기 흐리긴 하네. 쟤가 그건가? 귀걸이 하는가?
어, 외부터 나오는 사람이 둘이 있어.
아까 저기 수비랑 십육 번이랑.
아, 수비 한 명.
배 나온 아저씨랑 저 십육 번. 십육 번이 맞아, 맞아, 맞아.
수빈, 수비는 근데 인정하거든. 그 항의하지 말라니까 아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어, 맞아. 십육 번은 그냥, 그냥 물을 존나 흘려.
저 십육 번이 귀걸이 하네, 귀걸이 한 사람이야?
나 모르겠어. 나 완전 반대쪽에 있는 사람이라 본 적이 없어.
대가리 아프다.
아니, 미...
아니 저 정도면.
저 팔십팔 번인데 몸이 존나 단단한 거라.
왼쪽 백 반만 뛰어.
아, 왼쪽 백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아예 못 돼.
그 용준이 왼쪽 백으로 돌리고.
아, 용준이 풀백 하라는데 용준이 풀백 하고 싶어 한다는데? 내가 그냥 좀 시키는 거라가지고.
그래요. 용준이 미들 아니야 근데?
아니, two middle이라 하기 싫대.
아씨, 슈발템.
<laughs>
아니?
<laughs>
개 힘들어, 힘들어서 하기 싫대.
아, 이 성명이랑 미들 떼야 되는데.
진영이는 내 쪽으로 보내고.
준영이?
김진영. 어. 용준이는 그쪽으로 보내고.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갑자기.
왜 아무것도 안 먹었냐, 그냥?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
두 개 반은 뛰어야지, 김진영.
잠을 못 잤어.
인정?
근데 아 근데 준영이 풀백 진짜 잘 찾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럼 거의 한 여섯 시에 잔 거야?
진짜 잘해. 그 준영이 생각보다 발밑 되게 좋다.
그쯤?
오버래핑 안 하고
어, 딱 그 수비만 하면 그 풀백인데.
수비 잘해.
와, 이 두 명 존나 무섭다.
근데 또 빠른 게 존나 빠르니까
맞아
<laughs>
또.
맞아 맞아. 그리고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패스 되게 잘해.
근데 저게 맞아. 원래 내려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쟤네 달리면 무서워.
내려가야지.
거기 톱에 두 명 수비해!
지향 톱이 아니야.
윙이긴 해.
윙이야.
더 내려가야 돼 그럼.
윙 더 내려와야 돼. 윙 더 내려와서 수비해줘야 돼.
<laughs> 맞아 맞아. 봐봐, 준규 내려가는 거 봐.
어, 저기 내려오는 거 봐.
거기 톱이랑 윙 하는 것보다 톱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준규 윙백이야, 윙백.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수비할 때는.
맞아. 어. 야, 좀 천천히 가라, 천천히.
태성이도 저렇게 내려가 있잖아.
왜 이렇게 급하냐. 그래서
야, 오늘 좀 급하다.
왜 그러냐 알아? 센터백이 발밑이 안 좋아. 사실 용준이 빼고 저 태성이 용동구.
규경이보다 낫잖아.
아 그건 맞지. 근데 규경이보다 발밑이 안 좋으면 축구를 하면 안 돼.
규경이가 수비는 잘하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규,
요즘 요즘은 아닌
아, 요즘은
승현아,
아닌 것 같아.
모르겠어.
요즘
규경이가 난 나보다 터치 안 좋다 생각해.
아, 그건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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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래?
근데 그건 마,
섭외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왜 아, 애들아, 근데 규경이가 터치하는 위치를 생각해야 돼.
그니까 규경이,
아니야 근데
야,
아, 그래도 그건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아니야.
쟨 센터백 위치에서 터치하잖아.
아니 근데 그래도 아니 아니 이게 이게 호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너는 이게 이게 너는 튀는 게 이게 이 규영이는 앞으로 튀거든?
야, 규경이 터치할 때 공 존나 튀어. 야!
근데 넌 위로 튀잖아.
성우 오늘 재밌다.
아 성우 오늘 맞아 맞아 본인 선방 존나 하고 있고.
팀은 이기고 있고 본인은 선방 많이 하고.
그 그리고 삼 대 이라서 존나 긴장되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본인이 한 번 먹히면 동점이거든. 내가 근데 오늘 킥도 잘 돼.
아, 아 오늘 그냥 개잘 막아.
오늘 오늘
상대가 지금 계속 나 지금 공격 짓는데도 와,
때려주고 있어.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키퍼 왜 이렇게 잘 먹어, 키퍼 왜 이렇게 잘 먹어.
맞아 맞아. 키퍼 계속 슛 할 때마다 키, 와 키퍼 잘하네 계속 이래.
그리고 그거야. 오늘 약간 조현우처럼 멋있게 맞기 먹 좋게 때려줘.
<laughs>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you know what I'm saying? 뭐 있었어.
지금 몇 분이야, 승현아?
지금 이십이 분 삼 분 남았어.
승현아, 너 그거 운영진이라서 그거 산 거야?
뭐?
저번에 우리
야 너무 너무 라인 간격이
소롱 고를 때 준 장갑 아니야, 그거?
어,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건데 내가.
역시 너가 끼니까 다 명품처럼 보인다.
좋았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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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우!
일단
요즘 상체 꼴려있잖아.
저는
근데 우리도 애매해. 솔직히 나 아까 준영이 준대. 준영이 옆에서 태성이가 달라 했는데 <laughs> 태성이 안 주길 바랬어. 그래야 내가 내 옷이거든. <laughs>
미친놈이네 그냥.
오늘 세 골 모두 관여.
근데 나는 그거 그거 나한테 줄 줄 알았어.
일 골 이 어시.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중앙에 너랑 태성이랑 둘이 같이 뛰어 있길래 아 내가 너한테 줄 줄 알았다고?
아니 내가 준영이 뒤쪽에 있었거든.
아 근데 준영이가 너무 좋게 잘 뛰고 있었어.
어.
내가 들, 고개 들 때마다.
근데 내가 더 비어 있었어.
그래?
근데 나 못 넣었을 수도 있어.
맞아. 너무 <laughs> 두 번째 각이야. 두 번째 나 첫 번째 거는 그 알, 알 보고 깐 거야. 상대 발을 벌리고 있길래 그 사이를 준영이 뛰길래
음, 그런 거 같더라. 어. 그건 보고 보고 간 거 같아.
그 길 아니면 줄 데가 없었어.
맞아.
준영이 딱 뛰는 길이.
아, 나 아까 준영이한테 어디서 수 있었는데. 준영이가
그거? 그거 내가 내가 잘 흘렸지 그거. 인정?
너, 너, 너를, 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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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내가, 내가 여기서 준영이, 준영이가 가운데 들어와 있고 내가 사이드로 뺀 다음에, 빠진 다음에 준영이 바로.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나 된 줄 알았어. 어. 나, 나가 들어간 줄 알았어.
근데 준영이가 터치를 갑자기 개같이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와, 준규는 빠르다 확실히.
진짜 빨라.
됐다!
아니야 아니야 일단 처음부터
대치한 오비야.
아니, 이거 절대 아닌데 너무 깊다.
들어.
옵 아니야?
아니, 아니, 오버 아니야.
오비였던 것 같은데.
오비야?
오비였던 것 같은데.
몰라.
이 새끼 개못 보는데?
아니, 야, 여기, 니가 여기서 봐봐. 라인 보이나?
너랑 나랑 똑같은 데서 보이는데 사경이.
아니, 높낮이가 다르잖아, 미친놈아.
그게 그거긴 해.
아 이거 그거다. 공 따라 공 따라 움직이는 거.
아니야. 진짜? 저거 개비, 저거, 내가 저거 사보려고 쿠팡에 검색해봤거든. 팔십만 원인 거 같아.
야, 야, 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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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오버 아니야.
아, 이건 뭐야?
아니지, 수비가 걷어내.
준영이가 다 쳤잖아.
어, 준영이가 차가지고 오 분 아닌데 저걸 저렇게 차고 나와.
야, 현준이 죽을라 그러네.
저거 진짜 공 따라 움직이는 거야? 어,
어.
그런 거 같아.
지린다.
우리도 공 따라 움직이는 거 있잖아.
아, 존나. 얼마야?
난 솔직히 난 솔직히 이게 더 좋다고 차라리.
씨발 우린 단, 난 돈을 냈어. 그리고 심지어.
야, 얘는, 얘는 그냥 자동으로 줌도 해주잖아.
야, 여기 마이너스 만 원.
<laughs> 쏘아한텐 플러스 만원.
아, 쉬다 뛰어야 돼. 뛸 수 있을까?
아,
오히려 좋은데?
삼 쿼터 좀 재미없다 근데.
제대로 된 자리에서 뛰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
가운데 줘야지. 뒤에 하나 붙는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솔직히 공 처음 잡는 거 아니야 지금?
시간 너무 도망가.
어, 현준이 공은 처음 잡았어. 공 자체를 처음 잡았어.
현준이가 근데 현준이가 근데 빌드업이나 이런 건 참 잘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긴 한데 너무.
너무 깊었어.
아 일단 내가 보니까 일단 처음부터 드셔.
아니, 어, 일단 드는 거야. 자기, 자기 뒤로 뛰니까 몰라서 일단 드는 거야.
아,
들면 반영이 되니까.
송상현 같네.
준영이 쿼터 괜찮은데.
준영이 풀피 잘해. 야, 또, 이건
오,
어차피 아니야 아니야.
오비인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 태성이 용병문 계셨어.
그리고 저 옵사이드를 항상 못 가자.
야, 진짜 이건 잡아야 된다, 현준아, 제발.
와.
야, 미친 새끼야.
야, 씨.
와.
와 진짜 미친놈이다 오늘.
<laughs> 진짜.
끝났다. 야, 진짜 잘 버텼다.
야, 조금 미친놈인데?
어, 개 잘 진짜.
와. <laughs> 박성호 몇 개를 막는 거야.
그러니까 성우 안 했으면 오늘 진 거.